주산전화 의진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가 과도하게 빠지면서 하단선의 브레이크가 자, 이렇게 걸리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하단선에서 다시 한번 대반등에 대한 모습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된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보면요, 코로나에 대한 부분, 자, 보면 결국에는 미 국방부 셀트리온에 대한 부분, 미국의 국방부 공급 소식이 이렇게 전해졌고, 그래서 자, 보면 셀트리온 국방부 코로나 신속 진단키트 디아트러스터를 공급하기로 했다는 요런 점에서, 자, 계약 금액은 최대 7,832억 원. 그래서 국산 1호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주의 허가에 정식 허가로 전환을 했다. 이런 어떤 점에서, 자, 보면 다시 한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 다시 보여줄 수 있겠죠. 보면 이렇게 뭐 재료가 많이 나오는데 이 주가가 이게 보면 너무 말도 안 되게 이게 빠진 그런 어떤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자, 금일은 그래도 형들 그래도 3030포인트에서 그래도 저가에서 수급이 좀 받쳐주는 이런 어떤 모습. 역시나 우리 동학군들이 이런 우리의 코스피를 이렇게 지켜주는 모습 정말 어떤 좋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이렇게 9,600억, 5,600억 순매수가 이어진 그런 어떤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면 외국인 기관들 금융투자에서 이렇게 받쳐주는, 연기금에서도 이렇게 받쳐주는 이런 어떤 모습이 굉장히 좀 잘 나오고 있다. 그래서 동학군들이 탁 잡아주다 외국인들은 너무 오버 떨면서 너무 팔았다. 보면 코스닥에 대한 부분 기관들이 팔았고, 선물은 볼까요? 선물에 대한 부분은 오징어 게임에서 <laughs> 보면 그 증권사 다니는 친구가 선물에서 말아먹었어. 그러니까 선물 뭔 선물 막 이러던데 이정재가. <laughs> 자, 선물이 매도 매도 순매수 뭐 요렇게 해서 좀 과도한 어떤 주가의 하락에 대한 부분이 나온 상황에서 우리가 믿을 거는 그 렉키로나주의 그 가치를 굉장히 좀 믿어야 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앞으로의 렉키로나주, 예전에 이 부분이 있었죠. 파키스탄, 야, 파키스탄 에게 10만 vial의 판매 계약을 체결했었던 이런 어떤 익사이팅한 일들도 있었다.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주의 수출 계약을 체결하고 첫 글로벌 판매를 개시했었던 이런 어떤 점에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파키스탄 국방부 산하 최대 규모의 방위업체 POF와 자회사 렉키로나주 10만 vial의 판매 계약을 이렇게 완료하면서 계약 물량을 출하할 계획에 있다. 그래서 이번에 계약이 체결된 10만 vial은 3만 명 투여가 가능한, 그래서 1차 판매는 렉키로나주 파키스탄 군인과 일반인들 코로나19 확진자 대상으로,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렉키로나주 투약을 담당한 현지 의사와 간호사들 교육을 진행하기로 했다. 이런 점. 그래서 뭐 요런 부분에서도 수출이 나왔고, 이제는 또 렉키로나주 제대로 이제 나와줘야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항상 그 멘탈 관리입니다. 보면 멘탈 관리를 잘 해야 되겠고, 항상 우리는 항상 비이성적일 때 흥분을 하게 되죠. 예. 흥분. 자, 투자자는 흥분과 비용이 적이라는, 여기서 비용은 뭘까요? 비용은 너무 샀다 팔았다 하면 비용이 크게 증가된다는 그런 어떤 부분이고, 흥분은 시장에서 떨어진다 막 흥분하면 비이성적으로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 높겠죠. 그래서 적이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그래서 굳이 시장 진입을 선택하려면 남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만 탐욕스러워하는 이런 어떤 포커스를 가져야 한다. 뭐 이런 어떤 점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자, 이렇게 해서 정말 어떤 우리의 셀트리온 헬스케어, 개나리는 희망과 평화를 상징합니다. 오, 그렇죠. 개나리는 희망과 평화를 상징한다. 그렇게 해서 이런 어떤 평화를 상징하는 그런 어떤 순간. 자, 이렇게 해서 주가에 있어서 자, 코스피에 대한 부분이 주가가 과도한 어떤 빠진 상황에서 다시 한번 들어올려주고 들어올려주는, 자, 이런 어떤 포커스로 해서 거래량 터지면서 다시 한번 아주 강한 어떤 주가의 랠리가 펼쳐질 수 있는, 그래서 뭐 코스피가 뭐 빠질 만큼 빠졌죠, 형들아. 빠질 만큼 빠졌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더 이상 뭐 빠지겠습니까? 보면 그럼 오늘도 근데 30포인트가 왔네요, 보면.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과 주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서 눌려주는 상황에서 자, 일봉에서 요런 어떤 포커스는 좀 과도한 하락에 대한 부분이 요렇게 좀 나와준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바로 요 부분이 좀 되겠습니다, 형들아. 바로 안드레 코스톨라니가 얘기했던, 형들아, 안드레 코스톨라니가 얘기했던 요 부분을 좀 살펴봐야 하는 그런 어떤 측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요 부분이 뭘까요? 자, 보면 다른 투자 대상에 비해 주식이 갖는 장점은 장기적인 상승 운동에 있다. 이 부분은 우리 대한민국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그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죠. <laughs> 워낙에 땅덩이가 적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그런 어떤 부동산의 모습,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기업에 대해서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특성이 있다. 뭐 그런 점을 생각을 가지셔야 하겠으며, 자, 보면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얘기했던 주식 투자에 정치 감정을 대입할 필요는 없다. 독일 국채가 헐값에 나와서 부자될 절호의 기회가 있었는데 많은 유럽인들이 반독일 감정으로 독일 국채를 사지 않아서 부자가 될 기회를 놓쳤다. 이 형이 독일 국채 사서 140배의 수익을 냈다. <laughs> 140배. 와, 진짜 지금 주식 잘하는 형이네. 자, 우리도 할 수 있겠죠. 열심히 하면 우리도 할 수 있다. 뭐 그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보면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자, 일봉에서 이런 어떤 바닥선에서 형들아, 이런 어떤 바닥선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주가가 우상향적인 이런 어떤 모습. 그래서 자, 보면 눌려주다가 슈팅, 다시 누르다가 형들아, 누르다가 이런 어떤 가격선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엄청난 주가의 랠리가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과 주봉에 대한 부분 바닥선에서 다시 한번 일봉에서 우상향적인, 그래서 자, 주가에 있어서 이런 어떤 지켜줘야 하는 가격선과 상단선과 상단선 이런 어떤 돌파에 대한 부분, 요런 어떤 부분으로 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우상향적인 그런 어떤 모습을 굉장히 좀 보여줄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주가가 좀 많이 떨어졌죠. 주가 좀 많이 떨어진 상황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주가에 있어서 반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다 보면 그래서 이건 바닥이야 형들아. 바닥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가격선에서 다시 한번 바닥을 그리면서 대반등 세게 나와줄 수 있겠죠 보면. 주봉에 대한 부분과 다시 일봉에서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좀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시장이 조금 뭐 변동성이 좀 나오고 있죠. 하지만 결국에는 우리 시장은 그래도 좀 좋은 모습을 앞으로도 좀 보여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형들아. 그래서 기업의 가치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셀트리온에 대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 멀리 보면서 생각하십시오. 자, 알카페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